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 차석호 작가의 인공지능 이야기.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간과 인공지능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인간과 인공지능의 기본적인 차이는 지난 시간에는 제가 창의력, 창조 이걸 얘기했지만 이번 시간은 또 다른 것, 모호한 것을 처리할 수 있느냐 아니냐. 즉 모호한 것은 어떤 기준이 불명확한 거예요. 뜻이 또 불명확한 게 모호한 거예요. 대표적인 것으로 뭐 거식이라든지 덥다, 춥다, 뭐 맵다, 짜다, 적당히 이런 게 바로 모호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뭐 매운 것도 어떤 뭐 1부터 10까지 있을 것이고 당도도 뭐 Brix라고 해가지고 몇 Brix 그런 게 있잖아요. 하지만 이게 있지만 어떻죠? 사람마다 느끼는 건 다르죠. 네. 그래서 명확한 기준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이 처리하지를 못해요. 예를 들어가지고 춥다 덥다의 기준이 있을까요? 지금 좀 많이 덥죠? 예를 들어가지고 춥다인데 제 이제 친한 친구 중에 캐나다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캐나다 캘거리에서 왔어요. 엄청 추워요, 캘거리가. 그런데 그 친구가 이제 우리나라 1월 달, 2월 달에 많이 춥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런데 그때 반바지, 반팔티, 맨발에 슬리퍼 신고 다니는 거. 우리나라 사람은 이상하게 쳐다보겠지만 그 친구한테는 뭐죠? 우리나라 날씨가 캐나다보다는 덜 춥잖아요. 이런 것처럼 춥다 덥다는 개인적인 생각, 시선이 많이 들어가요. 딱 어떻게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시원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원한 게 어떤 기준이 정해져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데 이런 게 있죠. 요즘에 냉난방기 보면 인공지능 모드가 있다? 있죠. 이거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래서 나온 기술이 바로 퍼지이론이에요. 퍼지이론은 모호한 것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처리하냐? 이런 거예요. 냉난방기에 인공지능 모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인간이 시원함을 느끼는 평균 온도를 우리가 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평균 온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잘라서 뭐 20도에서 24도다. 아니면 뭐 18도에서 22도다. 그러면 이 온도 사이를 계속 돌아요. 이렇게 만드는 게 인공지능 기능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것도 있잖아요. 평균을 낸다는 게 어떤 기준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임의로 우리가 정해주는 거죠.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렇게 정하지 못해요. 이게 바로 인간과 인공지능의 차이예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퍼지이론이 고도화되었다 하더라도 인간처럼 모호한 것을 처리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왜? 각 개인마다 춥다고 느끼는 건 달라요. 뭐 덥다, 맵다, 짜다 똑같죠. 이런 거 다르죠. 또 하나 단어가 어떤 단어가 있죠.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때 정확하게 설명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방안 공기 거시기 하는데 창문 좀 거시기 해라 하면 어떤 거죠? 거시기가 두 번 나왔잖아요. 앞에 거시기, 두 번째 거시기. 의미하는 건 다르죠. 그런데 AI는 이런 걸 처리 못해요. 왜? 거시기라는 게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을 때 하는 말인데 어떤 사람, 어떤 사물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못하는 거고요. 적당히 하는 것도 기준이 뭐 국 끓일 때 간장 적당히는 어느 정도 넣어야 간이 맞을까요? 그거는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기준이. 이런 거는 사실은 인공지능이 처리하기는 힘들어요. 오직 인간만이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 인간만의 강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창의 창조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인공지능 모드 만드는 것도 인간이 만들었잖아요. 냉난방기. 그거 춥다 기준이 없으니까 평균을 내가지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거는 인간은 할 수 있지만 인공지능은 못하잖아요. 창의력, 창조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모호한 것도 평균을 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기준을 만들어서 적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인간은 할 수 있고 인공지능은 할 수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호한 것을 처리할 수 있고 인공지능은 처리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이게 결국은 뭐다? 창의력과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